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요한계시록 십 분 강해 일흔아홉 번째 시간입니다. 오늘은 계시록의 사 장 세 번째 강해로 하늘 보좌를 공개하시다 라는 주제로 우리 함께 말씀을 살피고 또 묵상하겠습니다. 계시록 사 장 이 절로 삼 절. 내가 곧 성령에 감동하였더니 보라, 하늘에 보좌를 베풀었고 그 보좌 위에 앉으신 이가 있는데 앉으신 이의 모양이 벽옥과 홍보석 같고 또 무지개가 있어 보좌에 둘렸는데 그 모양이 녹보석 같더라. 하나님의 보좌와 하나님의 영광을 보는 특권을 누린 사람은 요한 외에도 이사야와 에스겔 그리고 다니엘이 있습니다. 물론 출애굽기 삼십삼 장 십팔 절에 원컨대 주의 영광을 내게 보이소서라고 기도했던 모세도 그분의 보좌는 보지 못했지만 시내산에서 하나님의 임재의 영광을 뵙는 특권을 누렸습니다. 젊은 시절의 이사야는 초강대국인 아시리아의 침략으로 바람 앞에 촛불같이 위태롭던 유다 나라의 운명과 택한 백성의 타락한 상태를 보고 안타까운 마음과 어찌할 줄 수 없는 실망 중에 빠져 있을 때 주께서 그에게 지성소에 임재하신 하나님의 모습을 보여주셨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이사야 육 장의 계시를 통해 모든 역사를 그분께서 주관하고 계신다는 사실을 알려주시면서 그를 유다 백성들을 위한 사명을 가진 선지자로 부르셨습니다. 에스겔은 주전 비씨 오백구십칠 년 바벨론의 두 번째 침공 시에 잡혀간 포로 중에 있었던 삼십 세의 젊은 제사장이었습니다. 유대 나라는 망국 직전에 있었고 이미 끌려간 포로들에게는 고국으로 돌아갈 희망이 전혀 보이지 않았던 절망의 때였습니다. 그때 주님은 그에게 하나님의 보좌와 하늘의 사업을 수행하는 네 그룹 천사들, 그리고 바퀴 안에 바퀴가 있는 모습으로 상징된 섭리의 신비함을 보여주셨습니다. 이 계시를 통해서 그는 어떠한 어둠의 순간이라도 하나님은 그분의 자녀들을 지켜주시며 인도하실 것이라는 약속을 받은 것입니다.
다니엘도 바벨론과 페르시아 왕궁에서 출세한 입장이지만 그의 마음은 한결같이 조국과 택한 백성과 성소의 운명에 매달려 있었고 이 모든 것의 회복을 위해 주님께 탄원했습니다. 그때 주님은 계시로 하늘 보좌와 심판하시는 광경을 그에게 보게 해 주셨습니다. 맹수 같은 제국들이 지배하는 이 세상이지만 하나님께서는 그분의 성도들을 지키실 것이며 결국 성도들이 나라를 영원히 차지하게 될 그분의 공의로운 심판에 대한 보증을 받은 것입니다. 내가 곧 성령에 감동되었더니, 그가 계시를 보는 순간 이 단어의 헬라어 문자적 의미는 성령 안에 있게 되었다라는 표현입니다. 요한이 하늘로부터 주시는 계시를 보는 때는 영의 감화에 완전히 들어갔다는 뜻입니다. 그 순간 이 땅의 현실과 전혀 다른 빛의 세계와 그리고 웅장한 광경이 펼쳐지며 신비한 분위기 속으로 이끌려 들어간 것입니다. 그래서 그는 너무나 감사하고 놀라워서 보라 하고 감탄사를 외쳤습니다. 이 계시록 사 장과 오 장의 계시는 문자적이기보다는 상징적으로 이해해야 합니다. 예수께서 일찍 죽임을 당한 것 같은, 그리고 일곱 뿔과 일곱 눈을 가진 어린 양으로 묘사된 것만 봐도 이 계시의 모든 광경을 문자 그대로 봐서는 안 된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상징과 은유와 교훈적 의미로 봐야 합니다. 하늘의 보좌를 베풀었고, 시편 사십오 편 육 절 하나님이여 주의 보좌가 영영하며 주의 나라의 홀은 공평한 홀이니이다. 하늘 보좌는 우주의 중심, 그리고 하나님의 통치와 권위를 상징합니다. 시편 십일 편 사 절 여호와께서 그 성전에 계시니 여호와의 보좌는 하늘에 있으며 그 눈이 인생을 통촉하시고 그 안목이 저희를 감찰하시도다. 하나님의 보좌는 그분의 구속사업을 총괄하시는 하늘 성전을 가리키며 그곳에서 지휘하시는 구속의 진리를 가르쳐주는 성소 진리로 우리를 안내합니다.
시편 구 편 칠 절 여호와께서 영영이 앉으시며 심판을 위하여 보좌를 예비하셨도다. 하나님의 보좌는 또한 모든 인류를 심판하실 것을 상징합니다. 공의와 자비라는 양대 기준을 가지신 하나님께서 죄를 어떻게 처리하시는지를 보여주시는 곳이 성소이며 이 땅에 세워졌던 모형 성소에서 행해진 모든 제사와 의식들과 절기 제도들을 통해 이 진리를 가르쳐 주셨습니다. 이뿐만 아니라 그분의 보좌는 사실상 우주 전체를 통치하시는 창조주로서의 하나님과 그분의 무한하심을 나타내는 표현입니다. 무소부재하시고 전지전능하신 하나님의 속성은 인간이 상상할 수 없고 설명할 수도 없는 영역입니다. 이사야 육십육 장 일 절 여호와께서 이같이 말씀하시되 하늘은 나의 보좌요 땅은 나의 발등상이니 너희가 나를 위하여 무슨 집을 지을꼬 나의 안식할 처소가 어디랴. 어디든지 하나님께서 계시는 곳이 곧 성소요 그분의 궁전이며 그분의 임재가 곧 보좌로 표현되고 있습니다. 우리가 아는 삼 차원 개념과는 너무나 높은 차원의 모습임을 여러 말씀에서 읽을 수 있습니다. 계시록 이십이 장 삼 절에는 구속사업이 완결될 때 하나님의 보좌가 구속받은 성도들 가운데 있게 될 것이라고 기록되어 있습니다. 아버지 하나님은 디모데전서 육 장 십육 절 가까이 가지 못할 빛에 거하시고 아무 사람도 보지 못하였고 또 볼 수 없는 분이십니다. 요한은 그분의 실체가 빛으로 둘러싸이신 모습만 배었으며 그래서 그분의 모습을 보석처럼 빛난 상태라고 설명합니다. 그는 그분의 실체를 설명하려 시도하지 않습니다. 그도 아버지 하나님께서 빛으로 둘러싸이신 모습밖에는 볼 수 없었기 때문입니다. 앉으신 이의 모양이 벽옥과 홍보석 같고 또 녹보석 같더라. 이 보석들은 대제사장의 흉패에 있었고 새 예루살렘 성의 기초석입니다. 맑고 투명한 벽옥은 그분의 깨끗하심과 거룩하심을 상징하고 홍보석은 심판하시는 위엄과 공의를 상징합니다. 녹보석은 에메랄드라고 잘 알려진 보석인데 온 세상을 푸른색으로 덮으신 창조주 하나님의 자비와 생명을 주시는 능력을 상징합니다.
하나님의 보좌를 두르고 있는 무지개는 그분의 영원한 언약을 상징합니다. 노아 홍수 후에 이 지구상에 거하는 모든 피조물과 세우신 이 언약은 마치 소나기가 햇빛을 만나 결합될 때 무지개가 생기는 것처럼 그분의 공의와 사랑이 조화됨을 무지개로 상징하여 보여주셨습니다. 그리스도의 십자가에서 이 공의와 자비가 만나 실체화되었으며 이것이 영원한 복음입니다. 하나님의 보좌의 모습이 바로 이 진리를 설명하고 있으며 영광스러운 복음을 이렇게 공개하고 있습니다. 오늘 하나님의 보좌를 바라본 요한의 그 엄청난 모습, 오늘 우리가 마음속으로 묵상하게 됩니다.